안녕하세요. 축구 분석 채널 팬손흥민TV입니다. 토트넘 핫스퍼 리빙 레전드이자 주장 손흥민 선수가 선수 개인으로서 그리고 팀의 주장으로서 토트넘 팀을 잘 이끌어 나가고 있고, 최근에는 팀의 부진과 함께 약간의 부진한 폼을 보이면서 팬들로부터 예전 같지 않다는 호들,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충격적이게도 최근 많은 현지 매체에서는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 선수를 떠나보내도 된다면서 어처구니없는 의견을 내고 있고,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여름에 손흥민 선수의 대체자를 영입해 손흥민 선수를 떠나보낼 확률이 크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에 대한 대중의 평가가 상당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영국 현지 매체로부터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매각 대상이 될 것이라는 등의 어처구니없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손흥민 선수에 대해 1년 연장 계약 옵션을 오스만을 적용하는 시점에서야 발동시킨 것도 그렇고, 현지 여론도 그렇고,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 구단 역사에서 손에 꼽히는 레전드라는 점을 감안하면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10년째 활약을 해오면서 토트넘 핫스퍼 역대 출전 랭킹 탑 10 안에도 이름을 올렸고, 토트넘 핫스퍼 역대 최다 득점 랭킹도 5위권 안에 이름을 올렸으며, 프리미어 리그 통산 어시스트 횟수는 역대 1위 자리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토트넘 핫스퍼에서 정말 많은 것을 해낸 레전드 선수이지만, 최근 토트넘 핫스퍼 팀의 부진과 함께 정말 심한 비판을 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는 최근에 있었던 카라바오컵 리버풀과의 4강전에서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면서 팀의 패배와 탈락을 막지 못했고, 이어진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도 큰 활약을 하지 못해 팀의 두 대회 탈락을 막지 못했다는 부분에서 현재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에게도 비난의 화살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 또한 최근 상당한 부진에 빠지면서 토트넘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지는 못하지만, 이번 시즌 토트넘 핫스퍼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 및 최고 평점을 기록 중인 선수가 바로 손흥민 선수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러한 평가가 나온다는 것은 다소 납득하기가 힘든 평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 영국 현지 매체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내보내야 한다는 기사까지 나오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TV풋볼에 전해진 소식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 선수를 대체할 선수를 영입해서 손흥민 선수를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매각할 수도 있다는 어처구니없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TBR 풋볼에 따르면 에베레치 에제가 토트넘 핫스퍼에서 큰 관심을 보이는 선수라는 것이 알려졌으며, 크리스탈 팰리스의 윙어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그들의 최우선 타겟 중 하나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토트넘 클럽은 여름을 앞두고 공격진을 보강할 선수를 찾고 있으며, TBR 풋볼은 스퍼스가 손흥민과 결별할 준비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TBR 풋볼에 확인한 바에 따르면 토트넘 핫스퍼의 여름 이적 계획은 이번 시즌의 부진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이미 진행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여름에도 런던 클럽에 남을지는 불확실하지만 그와 클럽 모두 에베레치 에제를 최우선적인 타겟으로 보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티벌 풋볼의 수석 기자 레온 베일리는 토트넘 핫스퍼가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에베레치 에제를 영입하기 위해 앞장서고 있으며 이번 여름 그를 토트넘 핫스퍼로 데려오기를 원한다고 보도했습니다. 26세의 에제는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아스날 등 여러 프리미어 리그 클럽에서 관심을 보였으며 모두 그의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릴리 화이트는 에제의 영입 경쟁에서 선두에 있으며 이미 그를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으로 데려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팀 동료인 애덤 워튼이 놀라운 선수라고 표현한 에베레치 에제의 계약에는 6천만 파운드, 한화 약 1,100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buyout 조항이 있으며 크리스탈 팰리스는 어떤 거래에서든 그 가치를 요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티벌 풋볼에서는 에베레치 에제가 이번 여름 셀허스트 파크를 떠날 준비가 되었다고 보고 있으며 크리스탈 팰리스는 에베레치 에제를 잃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베레치 에제의 통계를 손흥민과 비교하면 어떨까요? 이번 시즌 에베레치 에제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단 2골만을 기록하며 지난 시즌에 비해 그다지 높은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두지는 못했다. 그는 리그에서 14골에 기여했는데 그의 폼을 고려하면 여전히 매우 좋은 성적이다. 에베레치 에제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왼쪽 윙어를 직접 대체하기보다는 10번 선수로서 더 많이 활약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스쿼드는 이미 윙 포지션에 충분한 선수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TBR 풋볼에서는 토트넘 핫스퍼의 관계자들이 손흥민의 퍼스에서의 불확실한 미래와 관련해 언급한 내용을 단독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 손흥민은 토트넘 핫스퍼의 주장이자 든든한 지원군이며 경기장과 드레싱 룸에서 가장 큰 영감을 주는 인물 중 한 명이다. 그러나 손흥민은 이번 시즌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며 프리미어 리그 22경기에 출전해 6골과 몇 개의 도움에 그쳤다. 이제 TBR 풋볼의 소식통은 토트넘 핫스퍼 고위층과 손흥민의 캠프가 클럽 캡틴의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밝힐 수 있다. 토트넘 수뇌부는 손흥민의 현재 폼이 재계약 협상을 정당화한다고 판단했다. TBR 풋볼의 수석 특파원인 그레엄 베일리가 이전에 밝힌 바와 같이 토트넘 핫스퍼는 작년 여름 손흥민과의 계약 협상을 철회했다. 현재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처음 토트넘의 감독을 맡았을 때 스퍼스는 손흥민에게 시스템에 맞는다면 새로운 계약을 논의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 계약은 시작되었지만 결국 취소되었다. 토트넘 핫스퍼는 손흥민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연장 옵션을 선택했다. 우리는 손흥민의 대리인들이 스퍼스와 새로운 대화를 나누지 않았으며 그들은 그가 이번 여름에 런던 클럽을 떠날 가능성이 크다고 굳게 믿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스퍼스의 고위층이 작년에 손흥민과의 계약 협상을 취소한 것은 손흥민의 장기적인 활약에 대한 우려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들은 자신들이 옳았다고 믿고 있다. 사실 토트넘 핫스퍼는 이제 손흥민이 본래의 기량을 되찾는데 어려움을 겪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주전으로서의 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다. TBR 풋볼에 따르면 손흥민 측에서도 스퍼스가 왼쪽 윙어를 포함한 많은 공격수 옵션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은 손흥민이 팀의 계획에 없다는 확실한 신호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사우디 프로리그는 손흥민에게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미국 최상의 축구리그인 메이저 리그 사커도 마찬가지다. 그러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 선수를 여름 이적 시장에서 내보낼 수 있으며 에베레치 에제를 대체자로 영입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앞서 언급했듯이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 물론 자신의 최고 기량에 비해서는 다소 떨어진 폼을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이긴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 팀 내에서는 여전히 최다 공격 포인트와 최고 평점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이다. 이러한 평가가 현지 매체에서 나오고 있다는 것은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너무나도 속상한 일이 아닐 수 없다. 물론 에베레치 에제 선수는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뛰어난 활약을 바탕으로 클럽들과 꾸준히 연결되고 있는 선수로서 토트넘 핫스퍼가 데려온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임에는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손흥민 선수보다 확실하게 더 좋은 기량을 갖춘 선수인가에 대해서는 의문이 남는다. 에베레치 에제 선수는 물론 포지션 차이도 있겠지만 단 한 번도 손흥민 선수보다 높은 수준의 스탯을 기록한 적이 없었고 이번 시즌에는 예년에 비해 다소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이다. 따라서 에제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손흥민 선수를 내보낸다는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소식이다. 또한 손흥민 선수는 사우디 리그뿐만 아니라 미국의 메이저 리그 사커에서도 영입을 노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영어권에서 10년 동안 활약한 손흥민 선수에게 미국이라는 선택지는 커리어 후반을 보내기에는 정말 좋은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아직은 프리미어 리그 같은 큰 무대에서 더 뛸 수 있는 실력을 지닌 선수인 만큼 최소 2에서 3년 뒤에나 고려해 볼 만한 옵션이 아닐까 싶다. 정말 손흥민 선수는 최근 많은 현지 매체로부터 모욕에 가까운 평가를 받으며 레전드로서 대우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손흥민 선수가 지금까지 보여준 뛰어난 활약을 생각하면 영국에서도 이러한 보도를 내지 말아야 할 것 같고 손흥민 선수가 좀 더 존중받는 레전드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